네, 안녕하세요. 밤에 함께하는 스포츠 토토 시간입니다. 자, 오늘의 시간도 프로토 승부식 오십육 회차, 예, 오늘의 프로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축구 경기가 없는 관계로 저 목요일날 있는 저녁 야구 세 경기, 그 다음에 메이저리그 두 경기에서 포함해서 총 다섯 경기, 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지금 오늘 구매 내역 있으니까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어저께 경기 한번 말씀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대상 경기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백팔십육 번 경기, 예, 에스에스지 대 키움 경기고요. 저 에스에스지는 지금 폰트 선발, 키움은 정찬헌이 선발 예상입니다. 지금 에스에스지, 에스에스지 같은 경우는 지금 오 연승 달리고 있고, 아, 키움은 직전 경기 패하면서 일 패. 지금 에스에스지 폰트 같은 경우는 뭐 역시 꾸준한 모습, 항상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닝을 끌어줄 수 있는 그런 선수가 될 것 같고요. 지금 정찬헌 선수 같은 경우도 직전 경기하고 그 직전 경기 조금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네, 정찬헌 선수 보시면은 직전 경기도 오 이닝, 육, 아, 직전, 직전야 오 이닝 육, 칠, 육, 이 실점, 직전 경기는 한화전에는 육 이닝에서 영 실점, 이래서 어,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그래서 지금 이 와중에, 그런 와중에도 이번에 배당을 보시면은 지금 키움이 일 점 삼이, 예, 키움 일 점 삼이가 너무 배당이 지금 낮게 잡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하나, 아, 에스에스지 승 일 점 삼인데 제가 볼 때는 이런 경기는 한 번쯤은, 예, 이 홈패 이것도 한번, 어, 고려를 해보시는 것도 괜찮지 않겠나 그런 생각 한번 들어봅니다. 자, 다음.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승, 에스에스지 승보다는 저는 이 경기는 두 선수의 투, 투수력에 좀 더, 어, 관심을 두고 지금 팔 점 오가 언더 오버가 잡혀 있는데 충분히, 예, 언더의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 그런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에스에스지 키움 경기, 지금 액면상으로는 폰트가 유세한 경기, 어, 최근 또 에스에스지가 오 연승을 달리고 있지만 저는 한 번쯤은, 어, 키움의 승리도 한번 예상해 보지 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 그렇게 생각하고요. 에스에스지 언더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백팔십육 번 경기는 언더 한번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이백팔십구 번 경기 롯데 대 한화 경기고요. 롯데는 스파크맨이 나오고 한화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새로운 외국인 투수가 나오죠. 예, 그래서 지금 배당 자체가 지금 롯데 쪽에 조금, 조금, 예, 우세한 그런 쪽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지금 페냐 선수가 나오는데 페냐 선수는, 어, 직전 경기에서도 조금 던졌었는데 오래 던지지 못하면서, 어, 투구에 대한 그런 메커니즘, 메커니즘 자체가 아직 정립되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한국 야구에 적응을 좀 해야 되지 않겠나, 아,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요. 그래서 이 경기도 롯데 한화 경기는 저는 과감하게, 아, 롯데가 어저께도 보시면은 뭐 점수를 남지민이라는 선수한테 이 점밖에 뽑지 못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고, 또 스파크맨 선수가 꾸준하지 않은 그런 모습. 그래서 저는 이 경기를 한 번쯤은, 어, 역배를 한번 가보고 싶습니다. 지금 한화가 지금 오 연패를 당하고 있고, 롯데는 지금 삼 연승 중인데, 어, 롯데가 최근에 뭐 삼 연승 한 경기가 좀 오래된 경기가, 오래된 경기가 있고, 하지만 이제 이 경기는 한 만큼은 한화가 외국인 선수 맞대결에서 뭐 그렇게 밀리지 않는다면은 구원 쪽에서 충분히 한화가 좀 더 유리한 경기를 어, 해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홈패를 한번 주력으로 예상해 보고요. 여러 부주력은 언더, 어차피 두 선수가 점수는 좀 주지 않을 것 같고, 최근에 두 팀의 타격 자체가 그렇게 뛰어난 모습은 아니기 때문에 언더를 한번 예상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백팔십구 번 경기 롯데 한화 경기는 홈패와 언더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다음 자, 이백구십이 번 경기 엔씨 대 두산 경기입니다. 즉 엔씨 같은 경우는 오늘 루친스키, 두산은 어, 최원준. 그래서 평소에 그런 루친스키 최원준이라면은 이런 배당이 형성이 안 됐겠죠. 그죠? 일 점 사오가 아니라 한 일 점 육오, 그 다음에 한 일 점 팔 정도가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어, 최근에 두산이 워낙 안 좋다 보니까 지금 배당 자체가 이렇게 좀 형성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저는 이 경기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어, 관점을 다르게 볼 거 봐도 괜찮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이 들고, 그래서 뭐 두 선수가, 어, 최원준이 최근 두 경기에서 조금 좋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에, 어, 최원준이 보시면은 예, 최원준이가 지금 보시면은 칠월 이일, 칠월 팔일, 또 유월 이십육일 요 세 경기 연속해서 지금 안 좋은 모습, 그 다음에 유월 팔일부터 지금 다섯 게임에서 지금 사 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초반에 그런 좋았던 모습에서 지금 삐끗한 지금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지금 최원준이의 엔씨전에서는 좀 나름 괜찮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일 점 오구영 방어율, 오월 이십칠일 날 엔씨전에 좀 좋았던 모습을 보였고, 그 다음에 루친스키 선수는 어느 정도 결과가 항상 예상되는 그런 선수라고 제가 말씀드렸고요. 자, 루친스키 선수 보면은 네, 키움전에 조금 안 좋았지만 그 전에 에스지전에 또 안 좋았고, 그래서 최근에도 역시 루친스키도 그동안에 그 피로도가 좀 있지 않겠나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뭐 칠월 팔일에 던지고 또 육 이닝, 육 일 만에 던지기 때문에 어, 체력적으로는 어느 정도 조금 세이브가 됐다 보이고, 아, 올 시즌 지금 예, 두산전에는 한 경기 나와가지고 그렇게 좋은 모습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오 이닝 동안 삼 실점 했던, 삼 실점 했던 모습을 보이는데, 어, 지금 뭐 최근의 흐름 자체는 엔씨 두산 모두 다 좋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제 선발 투수로만 봤을 때는 루친스키가 좀 더 나은 모습을 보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루친스키가 홈에서는 상당히 강한 모습, 구 이닝 동안 일 점 일사 방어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 경기는 음, 홈 엔씨의 승을 한번 예상해보는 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엔씨 승을 한번 예상해보고요. 엔씨 승 한번 예상해보고, 그 다음 언더를 한번 주력으로 한번 예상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이제 세 경기 국내선, 국내 야구는 전부 다 언더를 한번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언더가 다 들어가 있으니까 점수가 좀 많이 안 나는 그런 경기가 됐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그래서 엔씨 두산 경기는 언더, 그 다음에 홈승 예상하고 또 헨승까지 한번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축, 야구 세 경기 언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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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홈승, 홈패, 홈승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엔씨 두산 경기는 배당으로 헨스까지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다음 경기, 네, 세인트루이스 대 엘에이 다저스 경기고요. 지금, 어, 내일 오전에 있는 경기인데, 이게 지금 세인트루이스 엘에이 다저스 같은 경우 선발 투수가 엘에이 다저스는 앤더슨이 나오고, 어, 세인트루이스는 네, 허드슨 선수가 나옵니다. 그래서 허드슨 선수 같은 경우는 육 승 오 패 사 점 공공 방어율, 앤더슨은 구 승 일 패 삼 점 일오. 어, 어, 지금 보면은 뭐 현, 현재 그런 추세만 보고는, 추세만 놓고 보면은 다저스의 그 앤더슨 쪽으로 유리하게 보이는 경기고요. 지금 다저스 같은 경우는 이제 연승 달리다가 어저께 패배를 했고, 세인트루이스 같은 경우는 지금 삼 연승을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 뭐 다저스 같은 경우 앤더슨 같은 경우는 이닝수가 거의 육 이닝에 육박하고요. 또 현재 허드슨 같은 경우도 오 이닝을 좀 넘기는 그런 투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일단은 다저스가 연승 달리다가 패했지만 어, 다저스 정도의 그런 팀이라면은 다음 경기에서 극복을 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세인트루이스 다저스 경기는 햄패를 한번 주력을 예상해보고, 어, 부주력은 뭐 두 선수가 수준급의 투수는 투수가 맞지만 제가 볼 때 이 경기 한 칠 점 오 정도의 예상이 잡힐 것 같습니다. 언더 오버가. 그래서 칠 점 오 같으면은 허드슨 같은 경우도 육 이닝에서 한 이 점 정도는 준다고 보셔야 될 것 같고요. 허드슨 같은 경우는 육 이닝에 삼 점, 그게 다, 어, 평균 자책점이 육 이닝에 삼 점 정도가 퀄리티 스타트인데 딱 그 정도 투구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 점 정도는 주고 간다. 그래 보시면은, 어, 나머지 뭐 칠, 팔, 구에서 뭐 삼 점 정도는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햄패 오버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자, 마지막 경기 시카고 컵스 대 뉴욕 메츠 경기고요. 지금 시카고 컵스는 선발 투수가 지금 케이 톰슨, 그 다음에 뉴욕 메츠는 카라스코가 지금 선발 예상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예, 키건 톰슨 선수 지금 보시면은 평균 자책점 삼 점 공사, 그 다음에 일 점 일칠 더블유아이에이치피, 그 다음에 투구수 팔 삼진 사 사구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칠월달에 두 번, 지금 유월달, 그래서 지금 유월달, 칠월달 합쳐서 지금 일 승만 거두고 있고, 지금 패가 지금 칠월달에 지금 두 번, 아, 유월달에 두 번, 칠월달에는 no decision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닝수가 그렇게 최근에 좀 줄어들었다. 최근에 보면 육 이닝까지 던졌던 선수가 지금 뭐 오 이닝 정도밖에 던지지 못하고 있고요. 그래서 뭐 최근에 조금 주춤한 모습을 보여주, 보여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다음 카라스코 선수 보시겠습니다. 카라스코 선수는 음, 직전 경기 칠 이닝, 오 이닝, 오 점 이 이닝, 오 점 이 이닝, 또 그 다음에 승패 없이 칠, 칠, 칠월 구일 날은 승패 없었고 칠월 삼일 날은 승리 거뒀습니다. 그래서 음, 액면상으로 보면은 카라스코가 조금 낫습니다. 카라스코가. 하지만 이제 카라스코가, 어, 레귤러 전체적인 시즌을 봤을 때는 구십팔 승 팔십이 패, 어, 삼 점 구일인데 올 시즌은 구 점 구 승 사 패 사 점 오. 그래서 올 시즌에 조금 더 방어율이 좀 올라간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더블유아이에이치피도 조금 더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전에 제가 카라스코 선수가 나오면은 뭐 많이 추천을 드렸었는데, 제 이 경기만큼은 카라스코도 그렇고, 어, 톰스도, 톰슨 선수도 그렇고 최근에 그러면 그렇게 좋은 모습은 아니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음, 두 선수가 액면상으로 봤을 때는 어느 정도 점수는 안 줄 것 같은데, 그래서 이 경기는 예, 일단 언더를 한번 주력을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언더 예상하고요. 그 다음에 시카고 컵스의 그런 최근의 상승세, 그래서 시카고 컵스가, 어, 승리할 수 있는 예, 홈승까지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어, 삼백삼십육 번 경기는 시카고 컵스 대 뉴욕 메츠 언더 홈승, 지금 배당 자체가 홈승이 이 점 이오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것도 한번, 어, 가볼 만한 경기가 되지 않겠나. 그래서, 어, 홈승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배당으로 예상을 해드렸고요. 자, 이것도 칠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예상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오늘 다섯 경기 예, 말씀드렸고요. 자, 구매 내역 한번 확인해 주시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제가 오늘 예상하기 전에 미리 분석하고 그래서 구매한 구매 내역 한번 보시겠습니다. 에스에스지, 에스에스지 대 키움 경기 제가 그대로 예상한 대로 예, 언더 선택을 했고요. 롯데 한화 경기 예, 과감하게 이 점 일구 선택했습니다. 그 다음에 엔씨 두산 경기 언더 예상한 대로 말씀드렸고요. 그래서 예상이 없지만 케이티 삼성 경기는 제가 아, 패를 한번 선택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뭐 케이티 고영표 삼성 뷰캐넌인데 어저께 원텐이 났을, 나왔을 때도 결국은 연패를 끊지 못했는데 고영표가 나온 상황에서도 연패를 끊지 못한다면은 아, 삼성의 연패가 아, 굉장히 길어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뷰캐넌이 나왔을 때는 연패를 좀 끊어야, 끊어내야 되는 그런 삼성이기 때문에 아, 저는 이 경기는 삼성이 좀 더, 좀 더, 어, 승부지가 강하게, 강하다 그렇게 좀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네 경기를 음, 구매를 하실 것 같으면은 차라리 이렇게 뭐 세 경기만 구매하셔도 어, 롯데 한화 경기를 빼고 이렇게 세 경기만 구매를 하시는 것도 한번 추천을 드려보고요. 아니면 뭐 배당적으로 노리실 것 같으면 이 두 경기를 한번 구매하시는 것도 어, 추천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구매 내역까지 말씀드렸고요. 자, 오늘 경기 뭐 나름 또, 어, 야구만 있는 그런 하루이기 때문에 야구만 집중적으로 한번 구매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나가시기 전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